배우 장광의 아들 장영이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하며 단순한 화제성을 넘어 깊은 감동을 전했다. 아직 정확한 방송 날짜가 공개되지 않았음에도 장영은 단정하고 겸손한 모습으로 어머니 패널들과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깔끔한 옷차림과 가슴에 꽂힌 손수건은 단순한 패션이 아니라 그 뒤에 담긴 특별한 이야기를 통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이 손수건은 어려운 환경에 처한 어린이들이 직접 제작한 작품이다. 아이들은 손수건을 정성껏 장식하고 판매에 작은 수입을 얻는 한편 그 과정을 통해 창의력과 자신감을 키우고 있다. 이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활동이 아니라 아이들이 희망과 용기를 되찾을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프로젝트의 일환이다. 장영은 이러한 아이들을 응원하기 위해 직접 손수건을 구입했고 방송에서 이를 착용하며 그 가치를 알렸다. 손수건의 출처가 알려지자 장영의 팬들 또한 아이들을 돕기 위해 손수건 구매에 동참했다. 그 결과 어린이 지원센터는 안정적인 후원금을 확보할 수 있었으며 이를 통해 아이들에게 더 나은 환경과 기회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다. 아이들이 만든 손수건은 희망과 긍정의 상징이 되었고 이를 구매한 많은 사람들이 아이들에게 용기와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했다. 이 감동적인 이야기는 방송 프로그램 속 어머니들과 제작진의 마음도 울렸다. 그들은 장영의 따뜻한 행동에 깊은 감사를 표하며 그의 사회적 기여를 높이 평가했다. 때로는 무관심해지기 쉬운 현대 사회 속에서 장영의 나눔과 배려는 사람들에게 다시금 따뜻한 인간애를 떠올리게 했다. 이는 단순히 화면 속의 이미지가 아닌 진정성을 가진 행동으로 다가왔다. 장영의 미운 우리 새끼 출연은 그를 단정하고 친근한 청년으로 소개하는 데 그치지 않고 나눔과 배려의 중요성을 알리는 계기가 되었다. 그의 이야기는 시청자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며 프로그램의 가치를 한층 높였다. 장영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선 공감과 연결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으며 그의 진심이 담긴 손수건 이야기는 방송 이후에도 팬들과 대중의 기억에 오래도록 남을 것이다. 팬들은 장영의 소박하면서도 깊이 있는 선행에 감동하며 그의 진정성이 담긴 행동을 지지하고 응원했다. 그의 행동은 단순한 관심을 넘어 팬들에게도 영감을 주었으며 나눔과 연대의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금 깨닫게 했다. 장영의 따뜻한 마음은 방송을 넘어 우리 사회의 작은 변화의 씨앗을 심었고 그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모범적인 인물로 기억될 것이다.